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굿 라이프라는 책입니다. 최인철 지음, 21세기 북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인생의 맥을 다시 한번 짚어보고 새로 다듬어서 균형 감각을 찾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책입니다. 인생을 재정비할 수 있도록 행복한 삶에 대해, 의미 있는 삶에 대해, 품격 있는 삶에 대해서 깊은 통찰력을 보여줍니다. 이에 관해 독자들도 새롭게 접근하여 생각해 볼 기회를 제공합니다. 굿 라이프가 되기 위해서는 행복한 삶이, 의미 있는 삶이, 품격 있는 삶이 되어야 삶의 균형을 이룰 수 있습니다. 삶의 균형을 이루면 정말로 우리가 바라는 대로 잘 살 수 있는데요. 우선 행복한 삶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행복은 복된 좋은 운수라는 뜻으로 우연히 찾아오는 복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행복 경험의 본질 자체보다는 행복을 가져오는 사건들의 우연성과 예의성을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생활의 만족과 삶의 보람을 느끼는 흐뭇한 상태를 말합니다. 심리학자들이 주관적 안녕감이라고 부르는 행복에 대한 정의와 일치하는데요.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행복이라는 단 하나의 감정을 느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파나스 감정 목록에 있는 긍정정서 10가지를 살펴보면요. 관심 있는, 신나는, 강인한, 열정적인, 자랑스러운, 정신이 맑게 깨어있는, 영감받은, 단호한, 집중하는, 활기찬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이런 긍정 정서를 경험하게 되었을 때 우리들은 행복하다는 감정을 갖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를 기분 좋게 하는 다른 많은 긍정 정서를 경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처럼 행복한 감정 상태는 본질적으로 매우 다양하기 때문에요. 행복한 감정 상태를 실제로 측정하는 방법을 알고 나면 행복을 바라보는 관점이 매우 유연해집니다. 미술 작품을 보고 영감을 받는 것, 어떤 대상에 관심을 갖는 것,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마음을 집중하는 것 등이 모두 행복한 상태라는 것으로 행복은 이처럼 철저하게 일상적인 데 있습니다.
또 행복한 삶이란 관심 있는 것 하나쯤 가슴에 담고 사는 삶인데요. 나는 무언가에 관심이 있는가를 살펴서 그 관심 있는 것에 집중할 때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행복한 사람들의 삶의 기술 10가지를 기억해 두시는 것도 좋습니다. 1. 잘하는 일보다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2. 되어야 하는 나보다 되고 싶은 나를 보는 것입니다. 3. 비교하지 않습니다. 4. 돈의 힘보다 관계의 힘을 믿습니다. 5. 소유보다 경험을 사며 6. 돈으로 이야기거리를 삽니다. 7. 돈으로 시간을 사기도 합니다. 8. 걷고 명상하고 여행합니다. 9. 소소한 즐거움을 자주 발견합니다. 10. 비움으로 채웁니다. 이처럼 행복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일상을 다르게 배치하고 항상 새로움을 찾는 기술을 터득하는 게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의미 있는 삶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굿 라이프는 의미가 가득한 삶으로 의미는 우리 삶에 질서를 부여하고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히 해줍니다. 의미는 고통을 이겨내게 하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삶에 대한 목적의식이나 소명과 자기 희생과 같은 큰 의미뿐만이 아니라 일상에서 발견하는 작은 의미도 소중하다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그리고 의미적 행복 측정을 위한 다음 질문에 속으로 한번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1. 지난 일주일 동안 얼마나 자주 당신의 삶이 의미가 있다고 느꼈는가? 2. 지난 일주일 동안 얼마나 자주 당신 삶의 경험들이 당신을 성장시키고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었다고 느꼈는가? 3. 지난 일주일 동안 얼마나 자주 타인과 공동체를 위한 일을 하였는가? 여기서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인생 짧아. 뭐 별거 있어? 즐기다 가는 거지 하는 것과 인생은 길어. 사는 동안 열심히 살다가 가는 거야 하는 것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한 연구 보고에 의하면요. 인생이 짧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먹고 마시고 즐기는 쾌락적인 일에 더 많이 시간을 쓰겠다고 답했습니다.
반면에 인생이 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고전 읽기, 공부하기, 자원봉사 같은 좀 더 의미 있는 일에 시간을 쓰겠다고 답했다고 합니다. 굿 라이프는 의미와 쾌락을 균형 있게 추구하는 삶이기 때문에 어느 한쪽에 너무 치우치기보다는 각자에 맞게 균형을 찾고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품격 있는 삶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행복한 삶과 의미 있는 삶을 더해 품격 있는 삶이 된다면 인생이 얼마나 빛이 날까요? 물론 품격 있는 삶이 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노력이 필요합니다. 인내하고 이해하고 배려심도 있어야 하고 지적이어야 하며 여러 가지 합리적인 태도를 갖춰야 합니다. 일례로 내가 늦은 것은 차가 막혔기 때문이고 다른 사람이 늦은 것은 책임감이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알고 보면 다 꿍꿍이가 있을 거야 하면서 저희를 의심하거나 냉소적이지도 않아야 합니다. 즉, 품격 있는 삶을 위해서는 다음 10가지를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1. 자기 중심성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는 삶. 2. 여행의 가치를 아는 삶. 3. 인생의 맞바람과 뒷바람을 모두 아는 삶. 4. 냉소적이지 않은 삶. 5. 질투하지 않는 삶. 6. 한결같이 노력하는 삶. 7. 내 그럴 줄 알았지라는 유혹을 이겨내는 삶. 8. 가정이 아름다운 삶. 9. 죽음을 인식하며 사는 삶. 10. 지나치게 심각하지 않은 삶을 말합니다. 이 10가지 중에서 저는 자기 중심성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는 삶에서 많은 공감을 했습니다. 자기가 생각하는 바, 사는 영역, 환경을 벗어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요. 아무리 합리적이고 객관적인 것처럼 보여도 시각이 편중될 수밖에 없는데요. 관계의 지리적 편중과 의식의 편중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만나는 사람과 삶의 공간을 바꿔야 합니다. 현대 경영의 구루이며 사상적 리더인 오마에 겐이치는요, 인간을 바꾸는 세 가지 방법으로 공간을 바꿀 것, 만나는 사람을 바꿀 것, 시간을 바꿀 것을 제안했습니다. 의도적으로 공간, 사람, 시간의 한계를 벗어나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결국 좋은 삶, 굿 라이프가 되기 위해서는 좋은 것이 많은 삶을 의미합니다. 굿 라이프 10계명인 좋은 기분, 좋은 평가, 좋은 의미, 좋은 사람, 좋은 돈, 좋은 일, 좋은 시간, 좋은 건강, 좋은 자기, 좋은 프레임을 가지고 있으면 행복하고 의미가 있으며 삶에 대한 만족도도 올라가서 품격 있는 삶을 이룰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균형 있게 갖기 위해서는 스스로를 긍정하고 진심을 가지고 노력하며 밝게 웃으면서 감사한 마음으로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성공하고 잘 살고 목적한 바를 이루고 최고의 자리에 있다 해도 주변 사람들을 신뢰하지 못하고 그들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지 못하고 배타적이고 베풀지 못한다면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행복한 삶과 의미 있는 삶으로 품격 있는 삶을 찾아갈 수 있도록 안내하고 있는 이 책 굿 라이프를 꼭 한번 읽어보시고 자신만이 건강하고 의미 있고 행복하고 멋진 삶의 균형을 꼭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